안녕하세요. pool24입니다. 오늘은 장거리, 먼거리에서 와이파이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캠핑을 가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캠핑을 갈 경우 캠핑장이 넓어 와이파이가 잘 안 잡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멀리서도 와이파이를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장거리용 무선랜을 하나 구입하였습니다. 일반적인 무선랜 카드의 경우에는 삼백육십 도 사방에서 접속이 가능한 대신 사용 가능한 거리가 짧습니다. 이번에 구입한 장거리 무선랜 카드는 한쪽 방향으로 특화되어 접속 가능한 거리를 늘린 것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사이트에서 아웃도어 와이파이를 검색합니다. 수많은 제품들 중에서 적당한 성능과 가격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제품을 선택하였습니다. 제품을 주문하고 도착까지 십삼 일이 소요되었습니다. 제품 설명에는 이 킬로미터까지 된다고 나와있지만 주변에 벽이나 방해 요소가 없는 경우라 생각됩니다. 저는 캠핑장에서 원활하게 사용되면 되므로 이 모델을 선택했습니다. 노트북에 사용할 수 있는 유에스비 타입이고 자체 선 길이가 오 미터로 길어 설치가 쉽습니다. 윈도우 텐에서 꼽으면 자동으로 인식하므로 별다른 설치는 필요 없습니다. 여러가지 유틸리티나 드라이버를 씨디로 제공합니다. 테스트를 하기 위해 공용 와이파이가 있는 도서관 주변에서 와이파이 신호를 검색해봤습니다. 와이파이 원은 노트북 내부에 있는 기본 와이파이이며 와이파이 투는 이번에 설치한 장거리 와이파이입니다. 신호가 훨씬 많이 잡히며 T존 와이파이 신호를 보시면 신호 강도가 많이 향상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야외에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장거리 무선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